구원받았는데 왜 신앙생활을 계속 해야 되나요? 어떤 의사 선생님께서 불치병에 걸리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사기 때문에 자신의 몸 상태를 잘 알 수 있어서 여러 가지 검사를 하고 여러 가지 치료를 위한 의학적인 시도를 많이 하셨다 그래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질병이 다 낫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참 힘들어하고 있을 때 어느 분이 소개를 해주셨대요. 더 이상 방법이 없으면 교회라도 가봐라. 또 교회 가서 병이 낫는 경우도 있더라. 그래서 그 의사 선생님께서 믿자야 본전인 마음으로 정말로 교회를 한번 가보셨다고 합니다. 교회를 가서 자기 상황을 이야기하고 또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구했는데 그 목사님과 성도님들이 예배 때마다 또 기도회 때마다 함께 많이 찬송하고 기도하면서 정말 신기하게도 감사하게도 그 의사 선생님의 불치병이 나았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 교회가 얼마나 신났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원 역사, 하나님의 치료의 역사를 직접 경험할 수 있으니 그 의사 선생님뿐만 아니라 그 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다 행복하고 즐거웠을 것 같아요. 그런데 병이 다 나았다는 확진을 받은 이후에 의사 선생님이 교회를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성도님들과 목사님이 되게 의아하게 생각하고 연락을 해서 물었대요. 왜 교회 안 나오냐고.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그러더랍니다. 아니, 병 다 나았는데 병원을 또 가냐고. 병 다 낫고도 병원 다니는 사람이 있냐고. 네. 나 병 다 나았으니 이제 더 이상 교회 갈 일 없다. 그러고 출석을 안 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좀 아쉽죠? 마찬가지로 또 우리도 우리 생명의 다리, 또 구원에 대해서 예수님 외에 다른 구원자가 없는 이유에 대해서 영상으로 성경 공부를 했었는데 내가 구원받았다면 신앙생활을 더 할 필요 있나요? 비슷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이제 구원받았고 하나님 백성 됐고 아니 천국에 갈 수 있다 그러는데 죄사함 받았다는데 내가 왜 계속 이 시간을 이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 신앙생활을 계속 이어서 하는 이유는 두 가지의 큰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변화됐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구원받기 전의 관계와 구원받은 이후 성도가 된 이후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뀌었습니다. 또 하나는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이어서 합니다. 구원의 완성이 있다고요? 구원 받았으면 구원 다 된 거 아닌가요? 되지 않았어요. 구원 받음은 구원의 완성으로 가는 시작입니다. 그거는 이제 나중에 하고, 오늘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관계가 변한 것에 대해서 절반 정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변하게 됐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계속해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게 변화됐냐면 하나님과 죄로 말미암은 원수 같은 관계에서, 저주와 심판에 있는 관계에서 화목하게 된 관계로, 또 죄의 종, 또 사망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하나님의 종으로 그 관계가 바뀌었습니다. 또 하나는 외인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의 가족으로 관계가 바뀌었습니다. 하나님하고 전혀 상관없는 사이에서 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복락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에 대해서 전혀 상관없는, 구원의 약속에 대해서도 전혀 상관없는 사람에서 하나님과 상관이 있는 사람으로 변화됐다는 것입니다. 먼저 원수에서 화목함으로 라고 했는데요. 이제 이건 짧게 볼 텐데, 로마서 5장 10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으심을 인하여 구원을 얻을 것이니라. 아멘. 포인트만, 우리가 원하는 포인트만 좀 더 집중해서 보자면, 우리가 본래 죄 가운데 있을 때는, 또 죄로 인한 저주와 사망 가운데 있을 때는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야 될 관계, 또 하나님의 싫어하시는, 하나님의 정말 싫어하시는 죄 가운데 있으니 원수 같은 관계가 우리의 관계였다는 것입니다. 이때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심판이 두렵고 하나님의 판결이 두려운 그런 상황, 그런 관계가 바로 예전의 관계였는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을 받아서 더 이상 우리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없기 때문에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관계로 여기시냐면 하나님과 화목된 관계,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는 관계로 우리를 바꾸셨다는 거예요. 관계가 바뀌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여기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아래 있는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과 친밀하고 가까운 관계로 바뀌었다. 이것을 먼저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으시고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으시고 성령으로 거듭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까봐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물론 하나님의 가지치기 같은 우리의 삶을 다듬으시고 우리를 훈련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과정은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 나 심판하시면 어떡하지? 하나님 나 저주하시면 어떡하지? 그런 두려움은 더 이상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는 어떤 관계가 되었느냐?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가 되었어요. 하나님과 친한 사이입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이게 놀라운 말씀입니까? 여러분, 야, 나 대통령하고 되게 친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이라고 해도 될까요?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해졌으니 친하게 지내시면 좋겠어요. <laughs> 또 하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변화되었는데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설명하려고 해요. 죄의 종에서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죄 아래에 있는 노예, 죄의 권세 아래에 있는 종을 값을 주고 우리를 사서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노예 시장에서 그럴 수 있잖아요. 혹시 또 이 옛날에는 채무 관계에 있어서 빚을 다 갚지 못하면 노예로서 빚을 다 갚도록 몸으로 봉사해서 빚을 갚도록 했는데 그 빚을 다 갚지 못한 종을 다시 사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 가족이나 친척이 돈을 주면 돼요. 대신 갚아주면 됩니다. 속량한다 그러죠. 대속물을 주고 속량하면 됩니다. 다시 양민이 되게 하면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셨어요. 어떤 값을 주셨냐면 예수님의 핏값을 주고 우리를 사신 겁니다. 계시록 5장 9절 볼까요? 새 노래를 노래하여 가로되 책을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아멘. 예전에 이 전 영상에서 예수님 외에 다른 구원자가 존재할 수 없는 이유라는 영상에서 죄의 삯은 사망이고 죄의 대가는 사망이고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피 흘림은 생명이죠. 자신의 죽음으로써 생명을 바침으로써 죄를 사함받게 된다라는 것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양이나 염소나 소나 이런 것을 대신 피 흘림을 갖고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길을 열어주셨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궁극적인 구원을 이루셨다는 말을 했습니다. 이 말씀은 결국 우리가 죄의 종, 사망의 종으로 그 아래에 있었는데 예수님의 핏값으로 우리를 사셔서 더 이상 죄의 종, 사망의 종이 아니라 소유권을 하나님께 넘겨드린 겁니다. 이제는 우리는 죄의 종, 사망의 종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 의의 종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는 것은요, 구원받은 이후에 내 맘대로 살 수 있는 자가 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나의 소유권이 하나님께 넘어갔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정말 믿는다는 것은 나의 주인이 죄악도 아니고 나의 주인이 사망도 아니고 나의 주인이 사단의 권세도 아니고 더 나아가서 내가 나의 주인도 아니고 사망의 권세에서 팔려서 하나님께 드려진 겁니다. 여러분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여러분의 소유권은 이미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내가 내 인생을 하나님께 드려야지 안 드려야지 고민하지 마세요. 이미 하나님 거예요. 로마서 6장 16절에서 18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에게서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게 우리의 신분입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해야 될 그리스도인의 신분, 의의 종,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는 거예요. 사도들의 정체성에 관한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디도서 1장 1절 보니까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바울 곧 나의 사도된 것은 하고 말씀을 이어가요. 성경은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좀 더 근본적인 것을 앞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도라는 것보다 더 중요한 정체성, 더 근본적인 정체성은 자신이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1절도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아멘. 자신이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것을 먼저 고백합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예요. 베드로서 1장, 후서 1장 1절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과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이렇게 자기 자신을 소개합니다. 야고보서의 야고보도 마찬가지예요. 야고보서 1장 1절 보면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하고 자기를 소개합니다. 사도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종됨에 대한 정체성이 분명했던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정체성 하나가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유권이 하나님께로 넘어갔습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가 종의 영성을 회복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하나님의 종됨의 정체성이 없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 신앙생활하는 많은 성도님들 중에 탕자 같은 신자의 모습이 많아지는 것은 아닌가 하고 한 번쯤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생각은 없고 정체성은 없고 하나님의 자녀 혹은 무조건 나는 죄사함 받아 이런 정체성만 있기 때문에 탕자처럼 자기 마음대로 생각을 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거룩한 삶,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에 대한 고민이 너무 없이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나를 드릴 것인가 말 것인가 너무 고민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정말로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라면 당신은 이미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것이 안전한 곳이라는 거 아시죠? 죄의 종, 죄의 종, 사망의 종, 사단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는 것이 사실은 훨씬 안전한 곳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고요. 우리의 가진 모든 소유도 사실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해야 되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바쳐드려야 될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성경적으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조금만 덧붙여 얘기하자면, 종종 어떤 단체들은 이 메시지를 이용해서 성도들의 금품을 갈취하고 성도들의 헌신을 또 삶의 모든 영역을 한 단체가 너무 좌지우지하려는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 특별히 사이비 이단 같은 경우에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바쳐라 라고 하면서 그들의 가정 경제와 삶의 모든 것을 파괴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예물을 드리고 헌금을 드릴 때 물론 이 마음가짐이 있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께 헌신하는 마음으로 나의 예물을 드립니다 라는 마음도 있고, 또한 십일조 예물처럼 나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것을 상징하는 의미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10분의 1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바쳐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나의 소유를 가질 수 있게 된 것, 내가 일을 하고 이 직업을 갖고 직장을 갖고 재능을 갖고 건강으로서 일할 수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돌보심과 은혜입니다 라는 고백으로 또 십일조 예물을 드리죠. 그런데 근본적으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다 바쳐라 라고 한다면 성경적으로 건강한 신앙 교육을 가르침을 받는다면 사이비 이단처럼 그렇게 가정경제를 파탄내고 삶의 모든 영역을 다 파괴해서 마치 노예처럼 경제적이며 삶의 헌신과 봉사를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성경에서 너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바쳐졌으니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님께 바쳐라 라고 할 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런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22장 37절이 아주 대표적으로 요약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너는 하나님의 것이 되었으니 하나님께 모든 것을 바쳐라 라고 하시면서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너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모든 것 다해서 하나님 사랑해라. 하나님 사랑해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너의 몸처럼 사랑해라. 여기에는 전제 조건이 있죠. 너의 몸도 사랑해. 그리고 네 이웃도 사랑해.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너무 멋있죠? 너무 귀하죠? 너무 달콤한 사랑의 마음이 담긴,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말씀이 아닌가요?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마음을 다한 사랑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오늘 만나는 그 사람을 친절히 소중히 대하고 또 나도 소중히 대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종의 영성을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종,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또 하나님 안에서 나를 살리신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소중히 여기시면 예수님의 피값을 주고 나를 사셨겠어요? 그러니 나도 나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고 또 내가 오늘 만나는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